바야흐로 이제 우리가 지니 활동 준비를 하고 있을 때 한창 안무 연습을 하다가 이제 영택이 그 아우 이거 있잖아요.
이게 뭐?
너만의 하늘이자 푸른.
너만의 하늘이 여긴데
너만의 하늘이자 푸른 바다가 되어 시끄럽게 비추고 낭만을 줄 거야.
이제 맞아.
이거 아니야? 이거?
그 부분인데 안무 연습을 하다가 이제 대열이 형이 이 안무 연습에 이제 분위기를 좀 띄워보겠다.
이 부분? 아. 필 받아가지고. 필 받아. 어.
그래서 영택이 파트 때 도입부 때 아우 이걸 했어.
필 받은 거야. 아니 그게 이게 상황이 그래. 갑자기 우리가 그때 라이브 체크를 하고 있었어. 콘서트 때 라이브 체크를 하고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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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아.
있었어. 라이브를 하는데 갑자기 대열 형이 너만의 아우 이렇게 들어간 거예요.
너만의 하늘이자 푸른 바다가 되어 시끄럽게 비추고 낭만을 줄 거야.
제가 너무, 너무 약간 대열이 형도 필 받아가지고 이렇게 하는데,
어, 그치, 그치.
어.
아 그때 나 라이브 체크해야 되잖아.
아.
나 라이브 체크해야 돼가지고 내 목소리 내가 못 해야 돼. 대열이 형 때문에 하나도 보지를 못한 거야. 왜냐면 우리 단체로 라이브 연습을 하는데 체크를 딱 두 번 하잖아.
아, 그쵸, 그쵸. 음.
거기서 난 체크를 해야 되는데, 그래서 내가 조금 약간 감정이 상한 상태로, 아 여기 혹시 아우 하는 사람 누구예요?
그 대열이 머쓱해.
이렇게 물어본 거예요. 네.
어, 난데, 난데.
난데.
아 그래서 제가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아, 아니, 약간 이런 톤.
<laughs> 아니 뭘.
진짜 정중하게 이거 좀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아니, 아, 이거.
진짜 이거 좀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 대열이 미안해.
아, 아, 진짜.
미안 미안 미안.
아, 얼마나 멋있겠어.
얼마나 머쓱했어. 본인의 분위기 띄우려고 아우 했는데 하지 말래.
아우, 한 사람 누구예요?
이거 좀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어, 나, 이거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.
그래서 아직도 그게 그 골든차일드 내 레전드 그 사건으로
이런 상황이.
맞아 맞아 맞아.
뽑혀가지고 지니에서 제 파트 나올 때마다 맨날 연습할 때마다 맨날 사람들이 아우!
연습할 때마다
아,
아.
그리고 끝나고 다 이제 이거 좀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끝나고 저도 이제 그 장난을 받아야 되니까, 아 이거 한 사람 누구예요? <laughs> 그럼 딴 사람들이 많이 해요. 이제 성윤이 형도 하고 <laughs> 이제 다른 사람들도 많이 해요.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아, 여튼 진짜 웃겼어.
아,
아 옛날이다. 근데 그거 너무.
제대로 열스타득이었지.